지나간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. 외관이 너무나 깨끗해요. 뭐 앞에 본닛 그리고 뒤에 캐빈까지 전부 다 광택을 내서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황입니다. 외관이 너무나 깨끗해요. 옵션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. 코치맨 오라이언 이십 씨비 최초 등록일 십칠 년 시월에 등록되었고요. 주행거리 사만 육천육백 킬로미터, 탑승인원 육 인승으로 제작되어 있는 차량 판매 가격 육천삼백만 원입니다. 내용은 잠시 멈추셔가지고 확인하십시오. 자, 실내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이 단 스텝으로 인해서 편안하게 올라갈 수가 있고요. 자, 코치맨의 가장 큰 장점이죠. 네, walk-through가 되고요. 자, 벙커 침대에는, 어, 성인 두 분도 주무실 수 있는데, 어, 그냥 성인 한 분, 자녀 한 분 정도, 또는 그냥, 어, 성인 한 분만 주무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바로 앞에 티비가 있습니다. 티비 시청하시면서 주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코치맨 오라이언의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데 제 눈에는 그렇습니다. 시트가 약간 좀 촌스럽거든요. 근데 차주님께서 시트 커버를 다 변경을 해 두셨습니다. 화사하게 베이지 톤으로. 예, 가구의 컨디션도 깔끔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. 미국식 캠핑카의 장점은 또 이런 게 있죠. 후드가 있습니다. 예, 음식을 하면서 음식 냄새를 바로 빨아들일 수 있게 후드가 되어 있고요. 전자레인지, 수납장들이 굉장히 많죠. 침대 매트리스도 엄청 편합니다. 말랑말랑 거리고요. 몸의 체형에 맞게 몸을 싹 감싸주는 정말, 어, 고가의 네, 이태리 매트리스가 <laughs> 장착이 되어 있고 침실에 티비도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는 투도어 냉장고입니다. 냉동실 굉장히 크죠. 자, 냉장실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옷장이 있죠. 캠핑카 옷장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옷장과 밑에 서랍장, 그리고 이 캠핑카의 가장 큰 장점이 욕실을 확장을 했어요. 원래 코치맨 그 샤워실은 이쪽이 아니고 이 안쪽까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뭐 성인 한 분 정도는 충분히 씻을 수 있는 공간이지만, 어, 차주님께서 이렇게 욕실을 확장을 해뒀습니다. 이 안에 들어오면은 정말 그 유럽식 모터홈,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. 아, 그냥 공간감이 어마어마하죠. 예. 성인 한 분, 자녀 한 분 충분히 씻길 수 있을 정도의 공간, 세면대까지 되어 있고요. 자, 고정식 변기 이렇게, 예, 상부장까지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맥스팬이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에 하나, 침실에 또 하나, 거실에 또 하나, 이렇게 해서 맥스팬이 총 세 개가 되어 있는 코치맨 오라이언. 외관 깔끔, 실내 깔끔, 최상의 컨디션 코치맨 오라이언입니다. 문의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